양심수를 석방하라. 모두 석방하라. 양심수를 석방하라. 성탄 특사 실시하라. 이석기, 한상균 등 모든 양심수를 석방하라. 촛불 정부답게 양심수 석방 결단하라.
촛불 정권은 그간의 적폐를 청산하고 불의한 정권에 억압받는 양심수들을 석방하는 책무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양심수들은 여전히 영어의 몸으로 추운 겨울을 지나고 있으며 적폐 세력들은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떠들고 있습니다. 이 땅의 평화와 정의를 위해 싸우다 감옥에 갇힌 양심수들의 석방을 기원하며 기도드립니다. 혹독한 추위와 맞서 있는 이 땅의 양심수들에게 평화를 주십시오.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오제 사와.
양심을 지켜 목적을 달성한 우리 동지들에게 해방의 대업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간절한 마음을 모아 일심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정치적, 종교적 이념이 정부에 승인되지 않음으로써 투옥된 모든 사람들이 즉각 석방되는 것이 인권을 존중하는 나라, 제대로 된 정상 국가를 회복하는 시금석이 될 것입니다. 부디 지금의 정부가 이 문제를 무겁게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느님, 스승님, 감응하옵소서.
권력을 탐하는 정치꾼들이, 자본 권력을 휘두르는 장사꾼들이 정의를 외치는 이들을 잡아가두는 일이 더 이상 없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이천십육 년 그 겨울의 촛불이 꺼리지 않고 활활 타오르는 사회가 되도록 시민들의 정신을 깨워주소서.
국가보안법 김덕용, 국정원 내란 음모 조작사건 김홍열, 국가보안법 김경용, 국가보안법 김성윤, 국정원 내란 음모 조작사건 박민정, 인천 로데오거리 노점 철거 항의투쟁 박영호, 쌍용 자동차 범국민대책위 참여 박정상, 국가보안법 윤영일, 국정원 내란 음모 조작사건 이석기, 부당해고 철회 원직복직투쟁 쟁취투쟁 이상일, 국가보안법 이영수, 국가보안법 이용섭, 부당해고 철회 원직복직 쟁취투쟁 임송라, 국가보안법 전식렬, 박근혜 최순실 수사촉구 검찰청 항의투쟁 정성만, 국가보안법 최민, 일일일사 민중총궐기 한상균, 국가보안법 한준애, 조합원 고용 및 여덟 시간 노동 쟁취투쟁 홍만기.
문재인 대통령 또한 야당 시절 이러한 특별 사면을 국민들 앞에서 약속한 바 있으며 올해 유엔 연설에서도 현 정부는 촛불이 만든 정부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므로 양심수 석방에 대한 결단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저 양심수들의 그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 촛불혁명이 있었고 또 촛불혁명을 통해서 촛불 정부가 들어선 그 바탕이 있었더라는 것을.
우리의 형제여 자매인 이 땅의 모든 양심수들이 석방될 때까지 우리 종교인들은 기도와 연대로 함께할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삼 일 양심수 전원 석방을 위한 오 대 종단 기도회 참가자 일동.